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긴급 속보 들어왔습니다. MBN이 6개월 동안 방송을 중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청자들은 이제 MBN을 6개월 동안 못 보는 겁니다. 자, 굉장히 충격적인 방송통신위원회의 결정이 방금 나왔습니다. MBN에 대해서 6개월간 업무 영업 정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방송도 6개월 동안 전면 중지하라는 그런 중징계를 내렸습니다. 자, 대한민국 방송계가 생긴 뒤에 이런 결정은 처음입니다. 6개월 동안 방송이 중단된다는 것. 자, MBN 김주하 앵커가 진행하는 메인 뉴스 전부 다 지금 충격에 휩싸인 것 같습니다. 자, 저도 MBN에 출연해본 경험이 있습니다만 사실 MBN은 보수보다는 진보 성향이 더 강한 방송사로 평가받아 왔는데 의외로 종편 4개사 중에서 JTBC, TV조선, 채널A 이 세 군데가 아니라 MBN이 가장 먼저 이런 중징계를 받았다는데 시청자들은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지금까지 공중파든 케이블 채널이든 간에 이렇게 6개월 동안 중징계를 받은 적이 있나 싶습니다. 물론 이 경기방송인가요? 경기방송이 굉장히 강한 징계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만 아무튼 종편 중에서 이런 징계를 받았다? 자, 공중파나 종편이나 보도채널 같이 주요 채널 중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징계를 받은 것은 MBN이 처음입니다. 지금 방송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MBN 하면 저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나는 자연인이다 뭐 이런 프로입니다. 이것 말고도 그 예능 오락 프로그램 중에 밤 11시에 대해 하는 프로들이 과거에는 인기를 끌었습니다. 요즘은 MBN이 상당히 경쟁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요즘 보면 TV조선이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시청률이 압도적인 1위입니다. 뉴스도 그렇지만 예능 분야도 트롯 열풍을 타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리고 JTBC 한때 잘 나갔습니다. 연애 오락 드라마까지도 완전히 휩쓸었는데 지금은 메인 뉴스 뉴스룸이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자, 한창 잘 나갔을 때 있었습니다. 최순실 게이트 때 말 잘 나갔습니다. 그러나 지금 조국 사태 끝난 뒤부터 JTBC도 지금 상당히 침체되어 있습니다. 연애 오락도 큰 히트작이 과거에 비하면 적다는 생각입니다.
반면 TV조선과 채널A의 뉴스는 문재인 정권이 못하면서 상당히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TV조선의 메인 뉴스, 뉴스9은 상당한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MBN은 처음에는 시청률 1위를 쭉 달렸던 2016년, 2015년 아무튼 상당히 오랫동안 MBN이 시청률 1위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뒤 JTBC에 흔들리더니 지금은 TV조선이 압도적인 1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MBN은 엉뚱한 문제로 이렇게 이 종편사상 최악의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자본금을 불법 충당해 방송 승인을 받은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종합편성 채널 종편 MBN이 6개월 업무 정지의 중징계를 방금 받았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방금 전 전체회의를 열었습니다. 자본금을 불법 충당해서 방송법을 위반한 MBN에 대해서 6개월 업무정지, 그리고 이 기간 동안 방송 전부를 중지하는 내용의 행정처분을 의결했습니다. 만장일치입니다. 다만 통보 시점으로부터 6개월간 처분 유예 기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통보 시점부터 6개월 뒤, 그러니까 반년 뒤부터 MBN의 방송을 우리는 못 보게 될 것 같습니다. MBN을 아예 못 봅니다. 채널이 아예 비어버리는 겁니다. 참으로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방통위는 불법 행위를 저지른 MBN과 대표자 등에 대해서 형사고발 조치하기로도 했습니다. 전국 단위의 종합방송사에 대해서 6개월 업무 정지를 의결한 것은 방송사상 처음 있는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지역방송에 대해서는 간혹 중한 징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전국 단위 종편에 대해서 이렇게 6개월 동안 업무정지, 방송 중지를 명한 것은 대단히 충격적인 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MBN은 2011년 종편 승인 과정에서 최소 자본금 3천억 원을 채우기 위해 임직원 명의로 약 555억 원을 빌려 자본금을 차명 납입하고 이를 숨기기 위해 분식회계를 한 사실이 드러나 올해 7월 이 장승준 유옥일 공동대표와 주요 경영진 법인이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2014년과 2017년 두 차례의 재승인 과정에서도 이를 숨긴 방송 승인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방통위 사무처는 MBN에 대해 방송법상 최대 징계인 승인 취소 그리고 6개월 업무 정지 이 두 가지 안을 보고했고 이 중에서 6개월 업무 정지를 택했습니다. 승인 취소는 행정권 남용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다고 합니다. 또 하나 업무정지의 구체적 내용에 대해서는 두 가지가 나왔다고 합니다. 방송 전부 중지 또는 0시에서 6시까지 심야시간대 방송 중지, 두 가지 아닌데 사실 심야시간대 방송 정지만 하면 큰 타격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를 놓고 여당 쪽 추천위원들은 전부 중지를 요구했고, 야당 추천위원인 안형환, 김효재 위원은 행정처분의 법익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심야방송 중지만 이야기했는데, 아무튼 다수결로 방송 전부 중지가 결정됐다고 합니다. 어쨌든 MBN 역사 속에서 참 오래된 채널이었습니다. 그리고 종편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경영진의 부정행위가 드러남에 따라서 6개월 동안 방송이 중단되게 됐습니다. 대단히 충격적인 일입니다. 그렇지만 6개월 뒤부터 이게 시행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